서울특별계엄 행동 상장 들어보셨죠?
지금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보셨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 이름으로 12월 3일 서울특별계엄 행동상을 수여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발행된 날짜 2024년 12월 12일. 이 상장을 국가보훈부 상장실에 기입함. 이거 보훈부가 준 거 아니죠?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위조예요, 이게. 형법에는 공문서 위조가 10년 이하의 징역으로 되어 있는데 길에서 누가 이거를 팔고 있던데, 만약 이게 사실이면 위조한 공문서, 대통령 이름을 팔아서 이 돈을 받고, 이게 사기죄죠, 사기죄. 본인 개인의 경제적 이득을 취한 거예요. 이 내용에 대해서 파악해 보셨어요?
뉴스로 한번 나왔던 거는 점검을 했고 상장은 오늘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거는 국가보훈부에서는 점검을 해서 아니라는 걸 밝혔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밝히지 않아서 저희가 물어봤어요. 이게 저희가 질의를 드린 게 1월 5일인데 지금 한 달 반이 지났죠. 국가보훈부에 대응 가치가 없다 그래가지고 사실관계 해명하는 보도자료를 내지 않았다는 무슨 소리 하십니까?
알겠습니다.
2025년 보훈 업무 시행지침 이슈에 대해서는 신속한 초기 오보 대응, 수시 모니터링을 통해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해서 적시 대응하겠다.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지금.